안녕하세요, 쥬쌤입니다. 오늘은 중앙사이버평생교육원 보육실습 과목을 수강 신청하신 분들을 위한 보육실습 회신 서류에 대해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회신 서류는 실습하실 어린이집에서 준비해 주는 건 맞지만 실습생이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고, 회신 서류들을 수취해서 실습생이 직접 나의 강의실에 업로드해야 하는 절차도 있으니 이 영상을 잘 보시고 따라와 주세요. 보육실습 오리엔테이션 출석 이후에 교육원에서는 기존의 학습자님들께서 나의 강의실에 올리셨던 보육실습 신청 서류를 토대로 그때 작성하셨던 어린이집의 메일 주소와 학습자님의 메일 주소로 보육실습 의뢰 공문을 발송드립니다. 따라서 어린이집에서도 의뢰 공문 메일을 확인하시겠지만 학습자님께서도 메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간혹 메일이 오지 않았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종종 해당 메일이 스팸 메일함으로 빠지는 경우도 있으니 스팸함도 잘 확인해 주세요. 어, 의뢰 공문 메일을 열어보면 이렇게 학습자님의 성명과 학기, 운영 교수명이 적혀 있을 거고 보육실습 의뢰 공문과 서류 양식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우선 보육실습 의뢰 공문 다운로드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기관 전화번호 인증을 하란 문구가 나오고, 어, 여기서 학습자님께서 신청 서류 적으실 때 적었던 어린이집 전화번호를 기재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의뢰 공문 내용과 학습자님께서 작성하여 올려주셨던 신청 서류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첨부된 서류 양식을 확인해 보실 차례인데요. 다시 메일 내용으로 가서 보육실습 서류 양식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어, 여기에 포함된 양식은 어린이집에서 작성해서 학습자님께서는 받기만 하는 서류이긴 하지만 학습자님께서도 확인하셔야 하는 부분이 있으니 안내드립니다. 다운을 받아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의 파일이 들어가 있을 텐데요. 보육실습 평가서는 나중에 실습이 다 끝나고 어린이집에서 학습자님을 평가하여 작성한 후 학습자님께 밀봉해서 주실 서류입니다. 그리고 회신 서류 네 가지 중 동의 및 수락서 양식과 샘플이 들어가 있습니다. 회신 서류 양식은 이렇게 네 가지, 동의 및 수락서, 어린이집 인가증 사본, 지도교사의 보육교사 일 급 자격증 사본, 어린이집 평가인증서 사본입니다. 어, 그럼 이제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육실습 동의 및 수락서입니다. 어, 이 서류는 아까 의뢰 공문 메일 안에 있던 양식에 어린이집에서 작성해 주셔야 하는 서류인데요. 실습생들은 어린이집에서 이 서류를 직인이 실제 찍힌 원본을 수취하셔서 나중에 실습일지에 첨부하셔야 합니다. 동의 및 수락서를 받으시면 보육실습생 정보와 기관 정보 및 실습 지도교사 정보, 실습 기간 등이 정확히 기재되어 있는지 잘 확인해 주세요. 어, 실습 기간란의 오리엔테이션 일정은 실습 전에 어린이집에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셨다면 실제 그 날짜를 적어주시면 되시고, 따로 진행하지 않으셨다면 실습 첫 날짜가 적혀 있으면 됩니다. 어, 다음은 어린이집 인가증과 지도교사의 보육교사 일 급 자격증 사본인데요. 인가증 서류는 어린이집에서 사본을 받으시면 되시고, 국공립 또는 시립 어린이집의 경우는 인가증이 없고 위탁계약 증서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위탁계약 증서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어, 단 이때 주의하실 사항은 고유 번호증으로는 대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음 지도교사의 보육교사 일 급 자격증 사본 역시 어린이집에서 받으시면 되는데, 어, 이때 종종 지도교사가 일 급 자격증을 잃어버렸는데 재발급을 받지 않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엔 지도교사에게 보육교직원 통합정보 홈페이지에 로그인해서 보육교사 일 급 자격 취득 확인서를 출력해달라고 하셔서 그 확인서를 첨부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나 간혹 일 급 승급 교육을 받았는데 아직 자격증을 발급받지 못했다고 하시며 일 급 승급 교육 수료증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승급 교육 수료증은 보육교사 일 급 자격증 대체 서류로 인정이 불가하므로 꼭 일 급 자격증 또는 자격 확인서를 받으셔야 합니다. 어, 다음은 어린이집 평가 인증서입니다. 평가 인증서를 받으시면 가장 중요한 것은 유효기간을 확인하는 것인데요. 이 유효기간 안에 실습기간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야 보육실습을 인정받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해 주세요. 그런데 간혹 어린이집에서 평가인증서가 없다, 잃어버렸다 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이 경우엔 검색 포탈에 어린이집 유치원 통합정보라고 검색하여 이 화면과 같은 홈페이지에 접속해 주세요. 어, 여기서 검색으로 찾기 또는 지역별 찾기를 클릭해서 이렇게 시도와 시군구를 선택하고 어린이집명으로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해당 어린이집 조회가 될 텐데요. 여기서 어린이집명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어린이집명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어린이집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평가를 눌러주세요. 평가 메뉴로 들어오면 인증 유효기간이 보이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 이 유효기간 안에 실습기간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야 하므로 유효기간을 반드시 잘 확인해 주세요. 유효기간을 확인하셨으면 평가 결과서 보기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화면과 같이 평가 결과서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셔서 인쇄를 눌러 피디에프로 저장해 주시면 평가 인증 서류까지 준비가 됩니다. 어, 그런데 코로나 이후로 재평가를 받는 기간이 미뤄진 어린이집이 종종 있습니다. 이 경우 재평가를 받지 않아 유효기간이 이미 종료되었을 텐데요. 이때는 어린이집 원장님께 보육진흥원을 통해 증빙할 수 있는 서류를 받아달라고 요청하셔야 합니다. 어, 자, 여기까지 모두 수취하셨으면 네 가지의 회신 서류는 모두 준비가 된 것이고, 이제 학습자님께서는 네 가지 서류를 모두 스캔을 뜨시거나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으셔서 파일을 나의 강의실에 올리셔야 합니다. 우선 네 가지 서류를 파일로 준비하셨다는 가정하에 다음 단계인 나의 강의실에 업로드하는 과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 홈페이지에 범용 공동인증서를 로그인하고 나의 강의실로 들어오셔서 보육실습지원센터 실습 진행 현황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회신서류 제출하기가 활성화되어 있을 것이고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안내가 쭉 나오고 아래쪽으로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회신서류 네 가지를 업로드할 수 있는 란이 나옵니다. 찾아보기를 통해 각각의 서류를 첨부해 주시고 회신서류 제출하기를 눌러서 제출을 완료해 주세요. 어, 제출을 하시면 화면과 같이 제출 확인 중이라고 표기가 되고 교육원 실습 담당자가 해당 서류들을 확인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반려될 사유가 있어서 반려 처리가 된다면 화면과 같이 반려 사유 확인하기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반려 사유가 나올 텐데요. 사유를 확인하신 후 수정 버튼을 눌러 보완하신 서류를 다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하신 회신 서류가 문제가 없다면 이렇게 승인 완료로 버튼이 바뀔 것입니다.
어, 여기까지 하시면 회신 서류 준비는 모두 완료이고, 이 회신 서류들은 실습 첫날까지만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모든 회신 서류를 제출했으니 보육 실습생으로서 어린이집의 제반 규정을 성실히 준수하여 보육 실습을 임해주세요. 자, 오늘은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 보육실습 회신 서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 교육부에서 인가받은 중앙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선 보육교사 과정뿐만 아니라 사회복지사, 장애영유아 보육교사, 한국어 교원, 평생교육사, 건강가정사 등 다양한 자격증 과정과 심리학 등 학위과정 모두 진행 가능합니다. 편한 마음으로 언제든 문의 주시면 교육원 소속 최소 십오 년 경력 이상의 상담 플래너들이 무료학습 설계와 진행을 도와드리니 바로 연락주세요.